안녕하세요. 진주시의회 윤성관 의원입니다. 진주는 바이오 산업을 미래 발전 전략으로 삼고 있는데요. 바이오는 green, red, white로 구분되는데 우리 진주는 농업식품 쪽으로 그린 바이오를 핵심 사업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진주 그린 바이오 진흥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바이오 진흥원 내부인데 그린 바이오 시티 진주 간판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이오 진흥원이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곳인지 우리 직원분을 한번 모시고 이 궁금증을 좀 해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이오 진흥원이 무슨 일을 하고 어떤 곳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예.
진주 바이오산업진흥원은 경남 및 진주의 바이오 산업 육성 및 바이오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여 바이오 산업 고도화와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는 기관입니다.
네, 그럼 행정지원동이 내부에 들어가서 한번 둘러보고 업체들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바이오 디자인 혁신센터입니다. 지역 기업들과 디자인 기업을 매칭하여 상품의 고부가치를 창출해서 나가고 진주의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기계들로 가지고 이 제품을 만들어내서 지역 기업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일반 시민들에도 도움을 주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문이 열려있는 업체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나로아트입니다. 예.
어떤 회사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주식회사 나로아트는 2015년 개업한 식품 전문 제조기업입니다.
제품들을 좀 구경을 좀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안쪽으로 따라오시죠.
아, 예, 예.
여기는 진주의 마스코트인 진주의 하모가 그려있는 비타민 하모 캔디입니다.
오, 예, 마스코트. 예, 아주 맛도 있을 것 같은데 맛 좀만 봐도 되겠습니까?
예, 진짜 천연 딸기가 있는 동결건조찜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맛있는데 애기들한테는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환절기 알러지에 좋은, 뇌 건강에 좋은 55도 브로콜리 가림입니다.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해양생물 바이오 전문기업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해양생물 전문 바이오 기업으로 되어 있어서 들어왔습니다.
네.
좀 생소하긴 한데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는 기능성 생물사를 활용한 우량 종자 생산 전문 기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알테미아라는 먹이생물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는 그런 대체 먹이생물로서 국내 유일, 전 세계 유일한 이런 전문 기업입니다.
그럼 제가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안에 사는 이제 미세한 이제 동물성 플랑크톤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자치어들의 이제 먹이로 활용할 수 있는 먹이 생물.
아, 예. 와, 이게 물벼룩입니까? 예, 우리 기업이 세계적인 유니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만전을 좀 기해가지고 회사를 키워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시험 생산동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어떤 시설입니까?
청정실 내의 발효실입니다. 2021년도에 HACCP 인증을 받고 올해 초에 GMP 인증을 받아서 건강기능식품 소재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생산동 시설을 한번 둘러봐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 기계는 참 특이하게 생겼는데 용도가 어떻게 됩니까?
발효 장비에서 배양된 미생물을 분리정제하는 장비입니다.
아, 예. 고가의 장비면은 이 금액이 얼마쯤 될까요?
이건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예. 와, 그렇게 비쌉니까? 그럼 이보다 더 비싼 그 장비도 있습니까?
예, 제가 있습니다.
아, 이걸 한번 보여주시죠.
예, 제가 보여드립니다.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이 장비는 경남에서 몇 대 없는 장비입니다.
아, 그렇네. 예. 용도는 어떻게 됩니까?
용도는 일반 그 제약회사에서 사용하는 것과 같이 그 원료를 갖다가 분말화 해가지고 나중에 제형화하기 전에 분말화하기 위한 장비.
우리 업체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업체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진주 기업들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진주 바이오 기업 화이팅!
화이팅!
이상 지역 바이오 관련 기술 혁신을 통한 바이오 기업 육성과 미래 지역 산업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진주 바이오 산업진흥원에서 윤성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호연입니다. 여러분은 4월 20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바로 장애인의 날인데요. 장애인의 고용 문제 늘 화두로 남아 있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 없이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이해하고 소통하는 곳이 있어 나왔는데요. 그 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동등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짜잔! 바로 여기가 꿈의 직장 스마트팜입니다. 네, 제 뒤로 보시면 장애인이 일하고 계시는데요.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도 체험형 스마트팜 교육도 실시하고 있으며 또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취업과 창업 교육도 지원하고 장애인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안정적인 근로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 근무해?
저희 4시간.
4시간? 직장 있으니까 좋지? 네.
아, 네. 손님이 와 계신데요. 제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자주 애용하시나 봅니다.
아, 오늘 두 번째 왔어요.
네. 이용해 보시니까 어떻던가요?
샐러드도 싱싱하고 드레싱도 직접 다 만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더 왔어요. 인스타에도 몇 번 올렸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카페에 나와 있는데요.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저 앞에 바로 스마트팜 재배하는 것도 보이고 직접 재배한 친환경 농산물로 샌드위치와 샐러드를 맛볼 수 있는데요. 이 맛있는 걸 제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대표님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애인들이 수고가 많으시고 한데 또 장애인 고용이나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다시 또 다른 앞으로의 생각이 있으시면 좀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
네, 앞으로 우리 장애인 일자리는 앞으로도 더 많이 창출되어야 된다 생각하고요. 무엇보다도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권리를 존중받는 그런 행복한 사업장입니다.
네, 이렇게 훌륭한 대표님을 만나 뵈서 정말 영광이고 고맙습니다. 시에서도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애인의 취업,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곳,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편견 없이 동행하는 곳, 이곳은 모두가 행복한 진주입니다. 행복하세요.